네, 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누구나 마찬가지지만 피부가 노화되면서 색소에 대한 그런 병변들이 생기는데, 특히 오늘은 이제 검버섯, 특히 이제 이렇게 크게 나오는 그 병변들이 있는데, 이거는 피부의 깊이에 따라서 이제 색소의 층이 다르지만, 요거는 그래도 피부의 표층에서 생기는 색소예요. 그래서 비교적 치료가 잘 되는 그런 색소 병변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 검버섯이 이렇게 피부 표면과 같이 아주 매끄러우면서 갈색으로 변하는 그런 검버섯도 있고, 얘가 피부보다 약간 이렇게 튀어 올라오면서 생기는 그런 검버섯도 있어요. 그래서 좀 치료가 좀 다른데, 일단은 요 검버섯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표층에 생기는 색소이다 보니까 보통 색소 레이저 중에 저희가 이제 만약 Q-switch Nd:YAG 레이저라고 있는데, 그 레이저 중에는 저희가 파장이 짧은 파장을 씁니다. 그래서 보통 532 파장으로 레이저 시술을 하면 요게 한 일주일 정도 되면 이게 거의 많이 없어져요. 깨끗해져요. 근데 다만 요 색소 자체가 이 그 주변의 피부가 비교적 밝은 톤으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한 번만 하더라도 깨끗하게 다 없어집니다. 근데 피부 톤도 좀 어두우시면서 그 부위에 이렇게 색소 반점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깊은 색깔, 즉 진피 쪽에도 색깔이 같이 이렇게 겹쳐져 있기 때문에 그 검버섯 표층에 있는 색소를 치료하더라도 이 밑에 진피에 있는 색깔들이 약간 따라 올라와서 색깔들이 깨끗하게 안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피부과 전문의가 돼 보시면, 경험 있는 전문의가 보시면 대부분 아실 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저희가 그 표층의 색깔도 뭐 저희가 맥스지라든지 아니면 532 파장의 Q-switch Nd:YAG 레이저를 사용해서 치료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깊은 파장, 그러니까 1064의 파장으로 저희가 몇 차례 더 치료를 갖다가 오셔서 그 치료를 마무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 색소에 대한 제거 자체를 깨끗하게 하는 거를 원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그 깊은 색깔의 치료를 뭐 여러 번 진행을 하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병변보다도 색깔이 좀 이렇게 흐려지고 약간 올라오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하시는 경우는 저희가 그냥 그런 바탕의 색깔이 있으셔도 저희가 그냥 짧은 파장의 레이저로 한번 치료하고 다음에 또 이렇게 오시기 어려운 경우 저희가 미백 크림을 처방을 해드려서 사후에 이제 관리를 갖다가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색소 병변 자체가 검버섯 자체는 비교적 피부과 전문의들한테는 치료하기가 그러니까 수월한 그런 병변이지만 그 바탕에 있는 색깔 자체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게 결과가 차이가 많이 나고, 또 때에 따라서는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해서 오히려 색깔이 더 진해져 보일 경우도 있거든요. 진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검버섯이 이 피부 표면보다 이렇게 튀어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만지면은 이게 거칠거칠하고 뭐 이렇게 딱지 같은 게 뭐가 앉은 것처럼 손으로 뜯으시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이거는 비후성 검버섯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물론 532 파장을 같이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게 두텁게 올라와 있으면 저희가 CO2 레이저를 같이 병행해서 같이 치료를 합니다. 이와 같이 치료를 갖다가 이런 색소의 병변에 따라서 레이저를 여러 대를 잘 조합을 해서 치료를 해줘야지만 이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런 치료는 단순히 병변 자체를 제거하는 자체는 아니고, 잘못하면 이게 후유증으로 색깔이 더 진해지고 더 이게 병변이 더 좀 심해져 보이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경험 많은 피부과 의사가 요 판단을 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새 주변에 보면 피부과 전문의는 별로 없어요. 피부과 전문의는 거의 없습니다. 동네에 한번 보시면 대부분은 일반 의사가 피부과를 표방한 그런 의원들이 많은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좀 체크를 하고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보시고 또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잘못하면 돈을 많이 들이고 치료를 했는데 오히려 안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